어떤 특별한 무대를 준비했습니까? 아카펠라로 할수 있는 장르는 사실 한계가 없어요. 네, 그래서 저희가 오늘 가요 메들리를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박수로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Yo, o k 나 혹시 몰라 경고하는데 자꾸 나를 자고 하지마 I don't back time 날바날바 피스 키스. 날 알바 지 당장 키날요요버날이피 키스. 날바날바 피스 날이날바날 봐요 이버 나이버. 나나는취해버렸어버상벌의개이버 나이버. 아이버나 죽여줘 예이! 예이! 이야, 맞은, 지난주에 이제 뜨거운 대결을 펼친 끝에 한표 차이로 변 미솔량이 1승을 차지하게 되는데요. 최소 프로티스터 변 미솔량을 금박 소개해 주시기 습니다 키워주세요. 아 우리 미소리는 우리 아카펠라 우리 언니들 오빠들 그 무대 어떻게 보셨어요? 저는 플루트 어? 혼자 불잖아요. 하늘로 불잖아요. 그런데 아카펠라 음. 언니 오빠들은 음. 악기도 아니고 입으로 소리를 내시니까 네. 정말 신기했어요. 그래도 저만의 무대를 준비했으니까 지켜봐주세요. 우리 아카펠라 언니 오빠들은 여러 가지 소리를 내잖아요. 네. 어 그래서 자신감이 떨어졌어요? 네. 기운도 아, 없고? 네. 안돼 우리 미소리는 혼자가 아니잖아요 네. 미소리를 응원해주기 위해서 정말 엄청난 분이 어려운 걸음을 해주셨어요 꼬미남 팝피아니스트 소개합니다 신지호 시청해주